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대로 만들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얘네들을 어떻게 만드냐면 이 내부 애들은 다 inline block이에요. 블록이면 이거 하나 광고판 있고 이 옆쪽에 옆쪽에 위치를 안 해야 되는데 얘네들은 다 각각이 inline block이 되겠죠. inline block이 되면서 음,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레이아웃을 어떻게 짤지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제가 가로 세로 그 법칙을 알려드렸죠. 그래서 가로, 예, 가로를 먼저 생각하면 이 공간에서 가로 여기로 하나 나눌 수 있고, 네, 이렇게 하나 나눌 수 있고, 또 밑에 여기서 하나 나눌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나눌 수 있고, 그래서 하나, 둘, 셋, 여기 끝에까지 네 개. 예, 이 메인 영역에서는 네 개로 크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참고로 inline block 간에는 어, 굳이 이렇게 가로로 쫙쫙 안 나눠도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만약에 모든 블록들이 다 높이나 이런 게 같으면, 예, 높이가 같은 경우에는 굳이 이렇게 가로로 안, 나, 안 나누고 inline block만 이렇게 쫘르륵 배치해놔도 알아서 다음 줄로 이렇게 넘어가고 그러는데, 지금 문제가 높이가 조금 달라서, 예, 이 위에랑 여기랑 다 높이가 다르죠. 블록끼리. 높이가 다른 경우에는 그냥 가로 세로 이렇게 제 방식대로 나눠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높이가 같은 경우가 언제냐? 예, 높이 같은 경우는 여기죠. 예, 얘네들 이 뉴스 목록들은 높이가 지금 다 같잖아요. 예, 높이가 같죠. 이런 것들은 가로 세로 법칙을 쓰지 않고 이런 inline block들은 그냥 쭉 이렇게, 예, 쭉 이렇게 배치를 하면 알아서 이렇게 정렬이 돼요. 얘네들도 마찬가지. 이런 애들도 예, 높이가 같다면 가로 세로로 이렇게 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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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르지 말고 그냥 쭉 열두 개 놔두면 알아서 배치가 됩니다. 예, 그래서 일단 가로 세로 먼저 해보고 이거 쭉 배치하는 것도 한번, 예, 두 가지 경우 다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가로 세로 칠백사십에 백이십 inline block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아니다. inline block 하지 말고 그냥, 그냥 아이디를 붙일게요. Main ad.
그 다음에 메인 로그인, 예, 로그인 있었고요. 얘네가 지금 하나의 블럭이 되는 거니까 얘네를 광고판이랑 메인 로그인을 하나의 div로 이렇게 묶어주시고 그 아래 이제 또 묶일 게 뭐죠? 방금 얘네 얘네 이렇게 쫙 묶었으니까 그 다음에 연합뉴스, 뉴스스탠드, 날씨, 그 다음에 두 번째 광고, 이 네 개를 가로로 또 묶을 수가 있죠. 가로로. 항상 가로 먼저 생각. 연합뉴스, 뉴스스탠드, 날씨, 광고. 예, 두 번째 블럭에서는 연합뉴스, 그 다음에 뉴스스탠드였죠. 이게 뉴스스탠드, 날씨, 마지막으로 두 번째 광고, second ad. 네. 이게 에디터를 좋은 걸 쓰면 이렇게 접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 접어서 예, 첫 번째 블럭, 두 번째 블럭 이런 식으로 볼 수도 있거든요. 로그인, 예, 로그인은 여기다가 놓고 뉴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블럭까지 레이아웃을 잡아놨으면 세 번째 블럭, 세 번째 블럭은 좀 크네요. 예. 여기 이 주제별 보기랑, 예, 주제별 보기랑 그 다음에 쇼핑 두 개, 주제별 보기랑 쇼핑. 밑에 거는 뭐지? 광고인가 얘도? 예. 세 번째 광고랑 이거, 이걸 뭐라 그래야 될지 모르겠네요. 행사? 예. 그래서 세 번째 블럭에서는 아까 주제별 보기, 주제별 보기랑 쇼핑, 쇼핑 있을 거고, 마지막 블럭에서는 이벤트랑 어, 예, 세 번째 광고. 아, 얘네도 다 묶어주긴 해야겠구나. 예, div로. 그래서 이렇게 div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예, 조금 가독성이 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예, 이렇게 가독성이 좀 안 좋다 싶을 때는 접어보세요. 한번 접어서 예, 접어보면 아, 지금 크게 네 개의 div가 있구나. 예, 이런 식으로 접으면 좀 깔끔해져요. 그래서 열어서 이제 main ad랑 메인 로그인부터, 광고는 제가 그냥 빈 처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칠백사십, 백이십. 씨에스에스를 이렇게 그냥 양쪽 화면에다 놓고 해야겠다. 예, 자꾸 왔다 갔다 하면 귀찮으니까 이렇게 양쪽 화면에 놓고 할게요. Main ad는 inline block이면서 예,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로그인 공간은 로그인 공간은 삼백삼십이에 백이십. 아, 한우님 안녕하세요. 자스책 솔직히 지금 쓸까 말까 엄청 고민 중이에요. 어, 어, 포기할까 좀 생각하고도 있어요. 왜냐면 솔직히 그거 써도 돈도 안 되는 데다가 제가 지금 너무 바빠요. 그래서 어, 솔직히 지금 엄청나게 고민 중입니다. 그건 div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뭐죠? 이 두 번째 블록에서 연합뉴스, newsstand, 날씨, 이거 연합뉴스의 공간은 칠백사십, 사십육, 칠백사십, 사십육이랑 칠백사십, 이백사십육, 칠백사십, 사십육이랑 칠백사십, 이백사십육이었죠? Newsstand는 칠백사십, 이백사십육. 첫 번째 블록 접고, 아이고, 저희 지금 두 번째 블록 하고 있어요. 두 번째 블록은 아까 여기가 아이디는 main 와이티엔, 얘는 아이디는 main news stand. 그 다음에 weather랑 second ad.
그러니까 내부를 먼저 하려고 하지 마시고, 예, 바깥쪽을 먼저 하세요. 바깥쪽. 이 위치만 잡아도 그냥 거의 다 끝나거든요. 그래서 얘가 백사십이, 얘가 백오십, 백사십이, 백오십 높이가요. 예. 그 다음에 광고들은 백그라운드를 좀 어두운 색깔. 이게 영에 가까울수록 어두워지고 F에 가까울수록 환해져요. 이게 십육 진수거든요. 그래서 십육 진수를 잘 생각을 해보세요. 십육 진수. 어둡게 하려면 이제 한 오, 그러면 바꾸면 어떻게 되지? 어? 이게 왜 main head가, 예, main head 했더니 injected style sheet라고 지금 처음 나오는데요. 아, 가려 있구나. 예, 여기. 예. 이게 저는 지금 뭔지 잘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는 이거 ad, adblock 문제인 것 같아요. 예. adblock이 ad를 그냥 지워버리는? 예, 그러네요. 혹시나, 예, 진짜 혹시나 adblock 켜두신 분들은 제 강좌대로 따라하면 방금처럼 ad가 예, 광고창이 안 보일 수가 있겠네요. 어쨌든 여기 광고창이고 로그인. 이것도 많이 겪으실 텐데 예, 지금 배치가 안 맞죠. 세로 배치가 안, 맞, 안 맞죠. 이럴 때 어떻게 하라 그랬죠? 이럴 때 vertical align, 예, 그냥 다 위로 끌어올리면 되거든요. 얘 vertical align top, 예, top을 줘서 이런 식으로 위로 끌어올리기 끌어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우에 로그인에 vertical align top을 주고 백그라운드, 맞아, 백그라운드 주려고 그랬지. 예. 이게 구역이 잘 안 보이니까 background color를 화이트로 많이 줄게요. 백그라운드 색깔을.
그 다음에 어, 세 번째 구역에서는 메인 세 번째 구역, 예, 세 번째 구역은 주제별 보기랑 쇼핑, 메인 카테고리. 지금 제가 아이디를 엄청 대충 짓고 있어요. 왜냐면 이거 짓는 게 진짜 어려워요. 이름 짓는 게 솔직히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특히 이 이름 짓는 것도 영어를 잘해야 잘 짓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영어 공부. 예. 제 강좌를 들으시면 영어 공부하라는 소리를 아마 지겹도록 들으실 거예요. 백그라운드, 예. 화이트. 이거 컬러 사실 안 적어줘도 돼요. 어차피 백그라운드에 예, 첫 번째 자리는 색깔이, 색깔이나 예, 색깔을 넣으면 색깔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유알엘을 넣으면 뭐 이미지가 되는 거고, 예. 백그라운드 컬러도 그냥 이렇게 백그라운드로 줄일 수가 있고요. 쇼핑이랑 찾아봐야겠다. 쇼핑의 높, 얘의 높이, 메인 스탠드의 높이는 팔백삼십칠, 예, 팔백삼십칠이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 메인 이벤트랑 메인 서드, 예, 세 번째 광고 복사를 해서 백그라운드 얘 광고는 오로 무조건 고정을 하고 높이를 찾아야 돼요. 얘네 마지막 높이 어, 백이십팔, 아 백삼십, 예, 백삼십, 높이 백삼십, 얘도 백삼십. 이러면 이제 이거 레이아웃 다 잡았거든요. 그러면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보면 이렇게 색깔들이 보이죠? 지금 색깔들이 나오고, 이거 지금 조금 레이아웃이 저희가 원하는 대로 안 나오는 이유는 예, 안에 내부 컨텐츠가 이 부모 바깥으로 벗어나서 그래요. 이런 것들은 나중에 잡아주면 되고요. 이런 것들, 예, 쇼핑, 공간, 예, 공간 같은 거는 다 잘 잡힌 것 같아요. 이벤트가 안 잡혔네. 여기는 아이디는 메인 이벤트. 공간들 이렇게 어긋나는 것들은 vertical align, vertical align 적용해주면 예, 위에 갖다 붙죠. 이거 얘도 weather였던 것 같은데 예. 일단은 그리고 여기 얘네들 사이의 공간, 이거는 마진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블럭들이 다 border가 있기 때문에, 예. 얘네들이 다 border가 있기 때문에 예, border 바깥 부분이니까 마진이 되겠죠. 얘는 보니까 메인에 패딩을 줬네요. 일단 메인에 이 부분은 메인의 패딩이에요. 메인의 패딩. 이게 그래서 둘 중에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안에 이 안에 내부 컨텐츠에 마진으로 할 건지 아니면 부모 컨텐츠에 패딩으로 할 건지, 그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경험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부모의 패딩이냐 아니면 자식의 마진이냐. 근데 자식의 마진이면 그 margin collapsing 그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부모의 패딩이 더 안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경우에는 한, 하나씩 그 안전한 방법을 택하셔도 뭐 괜찮을 것 같아요. Padding top 아닌가? 네, 이거 padding top 말고 혹시나 bottom까지 있으면 여기 padding top이죠. 부모의 padding top, 그 다음에 부모의 padding bottom. Padding top은 팔 픽셀. 어, 뭐야. Padding top도 있고, 아, 이거 여기에 사이드에도 패딩이 살짝 있네요. Padding top이랑 그러면 예, 좌우, 좌우까지 패딩을 같이. 그러면 이, 이 메인에다가 패딩을 주는 게 아니라 얘한테 줘야 돼요. 이 가운데 정렬된 애에 패딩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어, 이러면 예, 클래스를 하나 더 주든가 아니면 아이디를 해서 메인 뭐 main centered padding 이렇게 패딩을 주면 음, 이거 뭐지? 아, 예. 예, 오타나면 방금처럼 깨져요. 다시 이런 식으로 되고 패딩. 어, 이게 밀려났네요. 이게 보통 왜 밀리냐면, 예, 얘가 다음 줄로 넘어갔죠. 로그인이. 이게 여기 공간 지금 얘가 칠백사십 픽셀이고 얘가 삼백삼십이고 예, 둘을 나란히 배치했을 때 이 공간보다 작아지면, 이 천팔십 공간보다 초과하면 inline block은 다음 줄로 밀려요. 그래서 자식 컨텐츠의 가로 너비를 더해서 부모보다, 예, 부모의 공간보다 큰지 작은지 이거 검사를 한번 해보셔야 되고요. 얘네 보니까 음, 네. 아, 얘는 box sizing이, box sizing이 다르구나. 저는 지금, 예, box sizing이 border box라서 이 패딩까지 합쳐서 천팔십인데, 예, 지금 네이버는 패딩까지 합쳐서 천백이 되어 있어요. 예, 이게 border box로 하나 아니면 content box로 하냐, 이 둘의 차이거든요. Border box, content box. 그게 그래서 중요해요. 이 패딩이랑 컨텐츠랑, 예, 너비 그거 계산하는 방법이 border box일 때랑 content box일 때랑 달라지기 때문에, 예, 그때 이거, 예, 조심하셔야 되고요. 저는 그냥 다 border box로 할 거기 때문에 예, content box랑 border box랑 번갈아 쓰면 헷갈려요. 그래서 제가 여기 제일 위에다가 border box로 고정을 해놨잖아요. 그러면 그 밑에, 예, 밑에도 다 border box로 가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고 width를 천백 픽셀로, 예. 그러면 다시 이제 천백 픽셀이 됐죠. 천백 픽셀. 얘를 아이디가, 아, 아이디가 금메달이라 그랬잖아요. 얘는 은메달이고 얘가 금메달이니까, 예, 우선순위가 더 높기 때문에, 예, 얘가 적용이 된다. css 우선순위도 배웠었죠.